자, 양산중 3학년 4과 교과서 문법들 함께 공부해 봅니다. 첫 번째가 현재 완료 진행형, 형태가 has나 have been ing. 근데 현재 완료 진행은 항상 과거부터 지금까지라는 시간 개념에다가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하고 있다라는 강조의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현재 완료를 써도 큰 무리가 없는 문장들이지만 지금까지도 내가 계속해서 그걸 하고 있다라는 강조의 의미가 들어간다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쉬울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하나 이제 또 우리가 현재 완료나 현재 완료 진행을 쓸 때는 for나 since와 함께, 즉 과거 이후로. 그래서 for는 뒤에 항상 기간 표현이 따라와서 얼마 동안이라는 시간의 의미가 될 때, 근데 since는 뒤에 기간이 아니고 특정 시점, 구체적인 시간이 나오는 거죠. 그때, 그래서 그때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해서 뭐뭐 해오고 있다. 그래서 현재 완료 또는 현재 완료 진행과 함께. 근데 여기서 ago 같은 시간 표현이 나오죠. Ago는 얼마 전에라는 과거 시간 표현이에요. 그럼 얘네들은 절대로 현재 완료라든지 현재 완료 진행 시제하고는 함께 쓸 수 없고 반드시 과거 시제하고 함께 써야 하는 시간 표현이 된다. 이 시간의 의미를 잘 암기하지 말고, ago는 얼마 전, 과거잖아요. 지금까지 시간의 연결 개념이 아니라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 기억할 게 우리가 알다, 가지고 있다, 좋아하다, 사랑하다처럼 어떤 소유나 인지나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들은 현재 완료 진행. 얘네들이 현재 완료 진행보다는 진행이나 수동의 개념으로 특히 진행 시제로 못 쓴단 말이죠. 그냥 알고 있다, 사랑한다라고 해야지 사랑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기가 힘들다라는 거죠. 자, 그래 놓고 이제 첫 번째 문제를 보면 자, since라는 녀석이 나오죠. 그래서 내가 그것에 대해서 들었던 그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해서 찾아오고 있다. 그래서 have been looking for라는 현재 완료 진행 시제의 형태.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의문사에 to 부정사가 붙는, 이게 하나의 명사로 씁니다. 그 말은 문장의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자리에서 하나의 명사 덩어리처럼. 그러면 의미만 잘 챙겨두면 돼요. What to 부정사, 무엇을 할지. How to는 어떻게 할지 또는 뭐뭐하는 방법을 나타낼 때 가장 사용 빈도가 높죠. Where to는 어디에서 할지, when to는 언제 할지, whom to는 이제 누구에게 할지. 근데 여기서 하나 기억할 건 이제 의문사 중에서 why 같은 경우는 why to 부정사 형태로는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 의문사 to 부정사가 의미를 보면 예를 들어 what to do, 무엇을 해야 할지, 무엇을 할지. 그래서 요걸 풀었으면, 문장으로 풀었으면 what 주어, should 동사 원형. 그래서 무엇을 해야 할지 형태로 조동사 should하고 동사 원형의 형태로 문장을 전환을 해서 풀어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형태까지만 하나 챙겨두면 큰 무리가 없을 겁니다.
그러면 밑에서는 I can decide, 결정을 할 수 없는데 무엇을 사야 할지. 그래서 what to buy, 무엇을 사야 할지. 다르게 쓰면 어떻게? What I should buy. 이렇게 문장을 풀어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제 문법 테스트 한번 들어가 봅니다. 이거 하기 전에 반드시 먼저 문제 풀이 먼저 하고, 그리고 강의 들으면서 답도 확인하지만 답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이제 개념이 정확하게 이해가 됐는지, 또 틀렸을 때는 이걸 왜 틀렸는지, 틀린 이유가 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분석해서 자기 걸로 완전하게 만들어 갑니다. 1번에서는 뒤에 since가 단서가 되죠. 아침 11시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해서, 그러면 현재 완료도 가능하고 현재 완료 진행 시제가 가능하다. 5번으로. 2번에서는 내가 내일 무엇을 입어야 할지 의문사 what하고 함께 무엇을 입어야 할지 what to 부정사 4번으로. 자, 3번에서는 보세요. How long, 얼마나 오랫동안 전화 통화를 해오고 있냐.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did they been이 아니라 been 과거 분사하고도 did가 못 쓰겠죠. 그러면 have를 써서, 그래서 현재 완료 진행 시제에 지금 이제 그 의문문의 형태를 묻는 겁니다. 근데 결국은 이제 여기서 have been ing라는 구조만 이해하면 쉽게 정답을 찾을 수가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4번에서는 우리말로 해석해라. 이때는 when이니까 언제 버튼을 눌러야 할지 또는 눌러야 하는지. 오케이, 5번에서는요, 우리가 뒤에 보니까 for a month가 나오죠. 자, 동사는 여행을 해오고 있어요. 그 말은 한 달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그러면 we have been traveling 이라고 현재 완료 진행시로 써주면 되겠다. 6번은 우리가 wondering, 궁금해하고 있었습니다. 과거 진행이니까 어디에다가 둬야 할지, 어디에니까 where to put, 누구를, the sofa를. 그래서 지금은 put이 들어가야겠죠. A에 들어갈 거는. 자, 7번에서는 지금 보면 시제가 has been barking이라고 현재 완료 진행시로 나와 있다. 그 말은 3번에 1시간 전이라는 특정 과거 시간을 나타내서 과거 시제하고 함께 써야 하는 3번은 못 나오겠죠. 나머지는 밤새 내가 집에 온 이후로 10분 동안, 아침에 이제 동이 튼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해서 모두 현재 완료와 함께 쓸 수 있는 시간 표현들이 될 겁니다. 자, 8번에서는 같은 의미가 되도록 할 때 what to, 무엇을 해야 될지, 그게 뭐 아까 뭐였어요? What we should do가 되겠죠. 그래서 조동사 should로 써야 한다. 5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9번에서는 어법상 틀린 거, 나머지는 다 맞는 형태가 되고 하나가 틀렸을 겁니다. 그러면 자, 5번에서 쉽게 have been knowing, 아까 know처럼 우리가 지각을 나타내거나 이런 동사들은 진행 시제로 사용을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고쳐 쓸 때 예를 들어 고쳐 쓰라고 하면 since가 있으니까 have known 일반 현재 완료 시제로 고쳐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10번에서 바르게 영작한 것을 모두 골라라. 나는 결정할 수가 없다. 그 다음에 누구를 초대해야 할지예요. 그러면 I can decide, 결정할 수 없다. 괜찮아요. I can decide, I can decide. 그리고 who to invite, 누구를 초대할지. 그리고 whom I should invite. 괜찮죠. 그래서 이때는 관계대명사 목적격의 형태로 썼습니다. 자, 관계대명사가 아니고 여기서는 이제 일반 명사절 형태로 썼는데 이제 who to 부정사는 누구를 초대할지, 여기서 whom을 쓰는 이유는 invite의 목적어 형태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누구를 초대할지. 그래서 정답은 3번과 5번이 되겠습니다. 자, 11번에서는 아기가 여기서 필요한 건 started 1시간 전에, 15분 전에 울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울고 있다. 이게 무슨 말일까? 15분 동안, 15분 전부터 지금까지도 여전히, 그 말은 15분 전부터 지금까지 15분 동안 계속해서 울고 있다. 그래서 이걸 현재 완료 진행으로 쓰라는 거죠. 그래서 the baby가 has been crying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2번은 선생님께서 알려주셨습니다. 주어 동사 구조가 되겠죠. 그러면 the teacher 알려주었다라는 단어를 지금 informed라는, inform은 통보하다, 알리다. 고등 레벨에서 꼭 필요한 단어예요. 그 다음에 우리에게 언제 시작되는지입니다. 그럼 이걸 쉽게 when to begin, 뭐가 시작돼요? 우리 최종 기말 시험. 그래서 our final exam이 언제 시작될지. 그래서 when to begin으로 써주면 문장도 간결하고 쓰기도 쉽고. 자, 13번에서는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연결할 때 이것도 보면 시작을 한 건 2시간 전에 시작을 했고 still 여전히 지금도, 그 말은 이런 표현을 볼 때 아, 2시간 전부터 지금까지니까 2시간 동안이라고 쓰면 돼. 그래서 뒤가 for 2 hours라는 시간 표현으로 나와야 한단 말이에요. For 2 hours, for 2 hours. 그러면 2시간 동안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기다려오고 있다. 그래서 I have been standing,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완료 진행시를 쓴 5번을 정답으로. 자, 14번에서는 I've been, 그 다음에 4시간 동안 그 벽을 칠을 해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painting으로. 그 다음에는 어떻게 그 수학 문제를 푸는지. 그래서 how to solve, how to 부정사 구조로. 정답을 2번으로.
자, 그 다음에 15번에서 어법상 틀린 걸 보면, 자, 여기서 why 같은 경우는 to 부정사하고 함께 사용하지 않는다 그랬죠. 의문사들 중에서 유일하게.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환경을 보호할지, 그래서 how 같은 녀석으로 바꿔주면 좋겠습니다. 16번에서는 에런이 주어 배워오고 있다. 그리고 한 달 동안이라는 시간표를 보면서, 자, 그러면 에런이 항상 동사를 볼 때는 시제 판단이 1순위라 그랬고, 그럼 한 달 동안이에요. 한 달 동안은 쓰면 for a month가 되겠죠. 한 달 전부터 지금까지 지금도 계속해서 배워오고 있다. 현재 완료 진행을 써라. 그래서 has been learning 무엇을? Spanish, 스페인어를 배워오고 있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17번에서는 두 문장의 의미가 다른 거는 이제 5번이 다르죠. 5번 같은 경우는 하이킹을 2달 전에 갔고 하지만 지금은 이제 하지 않아요. 그렇죠? 그럼 2달 전에 가버리고 끝났단 말이에요. 근데 밑에는 has been going hiking에서 2달 동안을 계속해서 지금도 하고 있다라는 의미로 두 문장의 의미가 틀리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18번을 가면 나의 삼촌은 어디에 주차를 해야 할지를 물었습니다. 그래서 어디에 where to park, 주차를 어디에 해야 될지 물었다. 19번에서 어법상 옳은 것끼리 그러면 틀린 걸 찾으면 되겠죠. 첫 번째는 have been loving, love 같은 동사들 진행시로 쓸 수 없다. 그래서 틀렸어요. B번은 맞는 내용, C번도 맞는 내용, D번도 맞는 내용. 근데 2번을 보면 자, does Mr. Evans가 have been living, 현재 완료 진행이 된 완료 시에 의문문을 물을 때는 does를 쓰는 게 아니고 have나 지금 주어가 단수니까 has, Miss Evans가 been living의 형태로 이제 의문문을 써줘야 되겠죠. 그래서 B, C, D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20번에서는 들어갈 말이 다른가? 나머지는 다 how가 들어가야 돼. How to drive 그리고 how to get to 끝까지 가는 방법. 근데 2번 같은 경우는 나는 잘 모르겠는데 누구에게 이야기를 해야 될지, 그래서 이때는 whom을 써줘야 되겠죠. 누구에게 이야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뭐 4번에서는 how to turn off 어떻게 끄는지, 5번에서는 how to write 어떻게 쓰는지 방법을 묻고 있습니다. 자, 이제 서술형에서 서술형을 절대로 겁내지 말고 항상 이제 한국말들을 이제 이렇게 단어들이 제시가 되겠지만 지워가면서 하기보다 점원이라는 주어가 조언을 해줬다. 그래서 주어 동사라는 영어의 어순 그리고 구조. 자, 그러면 the clerk이 조언을 해줬다. 시제가 과거겠죠. advised. 그러면 당연히 목적어 나올 겁니다. 나에게 무엇을 골라야 할지. 그러면 me, 내게 무엇을 골라야 할지가 뭐예요? What to choose. 무엇을 선택하고 골라야 할지.
2번은 자, 시작을 한 게 2시에, 오후 2시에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지금도 여전히 그 말은 2시에 시작한 걸 지금까지도 그 말은 2시 이후로 계속해서 해오고 있다요. 그러면 현재 완료 진행을 쓰라는 거죠. 그래서 I have been playing computer games. 자, 3번에서는 1번에는요, 누구를 비난해야 될, 누구를 탓해야 될지입니다. 그래서 who to blame. 밑에는요, 언제 콘서트에 갈지, when to go. 그 다음에는 다음에 무엇을 해야 될지, what to do next. 자, 4번에서는 어법상 틀린 건데, told me 내게 what to do죠. 그래서 ing가 아니고 do 동사 원형으로. 그 다음에 2번 같은 경우는 didn't have been doing. 지금 for weeks는 수주 동안. 그래서 이제 현재 완료 진행. 근데 이 부정문을 쓸 때 didn't을 쓰는 게 아니고 I have not been doing의 형태로 부정문의 형태가 틀렸다. 자, 5번을 보면 나의 아버지는 이 주어가 되겠죠. 해오고 계신다가 동사가 됩니다. 그리고 오랫동안이라는 시간. 그래서 my father. 항상 이 주어 동사 구조에서 동사에 대한 첫 번째 판단은 시제라 그랬습니다. 오랫동안이고 지금까지도 해오고 계신다. 그러니까 현재 완료가 되겠죠. has been working. 자, 일을 해오고 계시는데 교사로라고 이걸 흔히 자격이라고 합니다. 이럴 때는 전치사를 as를 써요. 그래서 as a English teacher. 영어 선생님으로 일을 해오고 계시는 거죠. 얼마 동안? As an English teacher. 얼마 동안? 오래동안 for a long time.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6번에서는 어법상 틀린 문장 두 개를 찾아라. 그러면 D하고 E 두 개가 틀렸어요. 자, D 같은 경우는 자, need to decide 다음에 언제 뭐 그냥 to start라고 써도 되고 아니면 주어가 should 동사 원형 해야 할지가 되겠죠. 근데 to start라고 should라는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 와야지 to 부정사가 못 따라오겠죠. 그 다음에는 4시간 동안을 학생들이 계속해서 그 문제, 그 계획에 대해서 토론을 해오고 있어요. 그러면 현재 완료 진행 시제의 형태가 틀렸단 말이지. 그래서 have been discussing, 토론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쳐줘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4과 문법 수업 마치겠습니다.